이 한마디는 결코 과장이 아니었고 단순한 칭찬도 아니었습니다. 이 말이 나온 순간부터 손빈아라는 이름은 단순한 재능 있는 가수를 넘어 이해할 수 없는 영역의 천재로 다시 정의되기 시작했습니다. 이야기는 어느 날 한 제작 현장에서 시작됩니다. 수많은 가수와 작업해온 조영수가 한 인터뷰 자리에서 무심코 던진 한 문장. 그 문장은 곧 음악 관계자들 사이에서 빠르게 퍼져나갔고 같은 질문이 반복되기 시작했습니다. 도대체 무엇을 보고 이런 말을 했는가라는 질문이었습니다. 조영수는 말합니다. 손빈아는 악보를 읽는 속도가 빠른 것이 아니라 악보가 나오기 전에 이미 구조를 이해하고 있다는 느낌을 준다고, 이는 단순한 절대음감이나 빠른 습득력으로 설명될 수 없는 영역이라는 의미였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조영수가 누구냐는 것입니다. 그는 수십 년간 수많은 히트곡과 정상급 가수들을 만들어온 인물로 말 한마디 한마디가 업계에서 가볍게 소비되지 않는 사람입니다. 그런 인물이 악보보다 빠르다라고 표현했다는 사실 자체가 이 이야기를 가볍게 넘길 수 없게 만듭니다. 영상 중간에 잠시 말씀드리자면 지금 이 이야기가 흥미롭다고 느껴지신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는 것만으로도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시청이 더 깊이 있는 이야기를 계속 이어갈 수 있는 가장 큰 동력입니다. 다시 이야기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손빈아는 왜 이런 평가를 받게 되었을까요? 그는 언제부터 이런 모습을 보여왔고 이것이 단순한 한 번의 인상적인 순간이 아니라는 근거는 무엇이었을까요? 이 영상에서는 단순히 재능 있다는 말을 반복하지 않습니다. 조영수의 발언이 나온 정확한 맥락과 그가 느꼈던 현장의 공기, 그리고 음악가의 시선에서 바라본 손빈아의 특이점을 차근차근 짚어나갈 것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질문 하나를 끝까지 놓지 않을 것입니다. 손빈아는 과연 노력형 천재인가? 아니면 설명 불가능한 직관형 인재인가? 이 질문의 답은 생각보다 훨씬 깊은 곳에 숨어 있습니다. 손빈아를 이해하려면 먼저 그가 어떤 환경에서 어떤 방식으로 음악을 접해왔는지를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의 재능은 어느 날 갑자기 하늘에서 떨어진 것이 아니라 아주 이른 시기부터 다른 결을 보이며 축적되어 왔기 때문입니다. 공식적으로 확인된 바에 따르면 손빈아는 어린 시절부터 음악을 단순한 취미가 아니라 하나의 언어처럼 받아들였습니다. 노래를 배우는 과정에서도 그는 가사를 외우기보다 멜로디의 구조와 흐름을 먼저 이해하려 했고, 이는 또래들과 분명히 다른 접근 방식이었습니다. 보통의 연습생이나 신인 가수들은 악보를 통해 음정을 익히고 반복 연습으로 정확도를 높여갑니다. 하지만 손빈아는 악보를 기준으로 움직이기보다는 이미 머릿속에서 곡의 전체 형태를 그려놓은 상태에서 세부를 맞춰나가는 모습을 보여왔습니다.
현장에서 함께 작업했던 관계자들의 증언을 종합하면 손빈아는 곡을 처음 접하는 순간부터 후렴의 감정선과 클라이맥스를 정확히 짚어냈다고 합니다. 아직 한 번도 끝까지 불러보지 않은 상태에서 말입니다. 이 지점에서 주목해야 할 것은 그의 이해 속도가 단순히 빠르다는 차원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그는 왜 이 음이 여기에서 나와야 하는지, 왜 이 박자에서 숨을 쉬어야 하는지를 직관적으로 파악해냈고 그것을 말로 설명하기보다 노래로 바로 증명해 보였습니다. 특히 연습 과정에서 드러난 손빈아의 특징은 지적을 받으면 그것을 수정하는 데 그치지 않고 지적의 의도를 확장해 반영한다는 점이었습니다. 이로 인해 같은 곡이라도 두 번째, 세 번째 시도에서 완전히 다른 깊이를 보여주는 경우가 적지 않았습니다. 이는 흔히 말하는 노력형 성장과는 다른 궤적입니다. 많은 가수들이 반복을 통해 완성도를 높여간다면 손빈아는 이해를 통해 도약하는 방식에 가까웠고 이 점이 그를 바라보는 제작진에게 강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래서 손빈아의 초기 행보를 지켜본 이들은 공통적으로 말합니다. 그는 아직 완성된 가수가 아니라 이미 완성의 방향을 알고 있는 사람처럼 보였다고. 그리고 바로 그 점이 훗날 조영수의 그 한마디로 이어지게 된 결정적인 배경이었습니다. 조영수의 발언이 특별하게 받아들여진 이유는 그가 감탄을 쉽게 표현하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는 수많은 가수들과 작업해왔고 재능이라는 단어를 매우 신중하게 사용하는 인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 조영수가 손빈아를 처음 마주했을 때 느꼈던 인상은 기존의 기준으로는 설명하기 어려운 것이었습니다. 그는 손빈아가 노래를 잘한다거나 음정이 정확하다는 이야기를 하기 전에 먼저 이해의 속도에 대해 언급했습니다. 조영수는 한 작업 자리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손빈아는 곡을 들으면 하나하나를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전체 구조를 한 번에 받아들이는 것 같았다고, 마치 이미 완성된 곡을 알고 있는 사람처럼 반응했다고 말입니다. 이 말은 단순한 비유가 아닙니다. 실제로 손빈아는 곡의 도입부를 듣고 난 뒤 아직 공개되지 않은 후반부의 감정 흐름을 정확히 예측했고, 이는 현장에 있던 제작진 모두를 놀라게 했습니다. 보통의 경우 가수는 작곡가나 프로듀서의 설명을 통해 곡의 의도를 이해합니다. 하지만 손빈아는 설명을 듣기 전에 이미 같은 결론에 도달해 있었고, 이로 인해 작업 과정은 설명이 아닌 확인의 단계로 빠르게 넘어갔습니다. 조영수는 이 지점을 두고 악보보다 빠르다는 표현을 사용했습니다. 이는 손빈아가 악보를 읽는 속도가 빠르다는 의미가 아니라 악보가 담고 있는 의도를 먼저 파악한다는 뜻이었습니다. 그에게 있어 손빈아는 지시를 받아 수행하는 가수가 아니라 곡의 본질을 함께 완성해가는 동료에 가까운 존재였습니다. 그래서 그는 손빈아와의 작업이 편하면서도 긴장감을 준다고 표현합니다.
이러한 평가는 결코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조영수는 여러 차례의 작업을 통해 같은 결론에 도달했고 시간이 지날수록 그 확신은 더욱 단단해졌습니다. 결국 조영수의 한마디는 단순한 찬사가 아니라 수십 년 동안 축적된 경험이 만들어낸 판단이었고 손빈아를 바라보는 시선이 달라지게 된 결정적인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제 질문을 한 단계 더 깊게 던져볼 필요가 있습니다. 손빈아의 이런 능력은 과연 무엇에서 비롯된 것일까요? 단순히 재능이라는 단어로 설명해버리기에는 그의 반응은 지나치게 구체적이고 일관되어 있습니다. 음악가의 관점에서 보면 대부분의 가수는 소리를 따라가며 감정을 얹습니다. 반면 손빈아는 감정의 구조를 먼저 파악한 뒤 소리를 선택하는 방식에 가깝습니다. 이는 훈련만으로는 쉽게 도달하기 어려운 사고방식입니다. 그가 곡을 해석하는 과정은 음정을 맞추는 작업이 아니라 이야기를 읽는 과정에 가깝습니다. 어느 지점에서 긴장이 쌓이고 어디서 풀려야 하는지를 본능적으로 인식하고 그에 맞춰 호흡과 발성을 조절합니다. 전문가들은 이 지점을 두고 손빈아의 강점은 속도가 아니라 방향이라고 말합니다. 빠르게 배우는 사람은 많지만 처음부터 올바른 방향으로 접근하는 사람은 극히 드물다는 것입니다. 특히 라이브나 녹음 현장에서 드러나는 그의 특징은 감정의 과잉이나 부족이 거의 없다는 점입니다. 그는 자신의 기량을 과시하기보다 곡이 요구하는 선을 정확히 지켜냅니다. 이 때문에 손빈아의 노래를 들은 이들은 공통적으로 안정감을 느낀다고 말합니다. 이는 기술적인 완성도에서 오는 안정감이 아니라 곡 자체가 자연스럽게 흐른다는 느낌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이러한 능력이 우연히 한번 나타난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여러 곡, 여러 상황에서 반복적으로 확인되었고 환경이 달라져도 그 본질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업계에서는 손빈아를 두고 성장 가능성이 큰 신인이라는 표현보다 이미 자기만의 기준을 가진 음악가라는 평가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이 평가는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더 힘을 얻고 있습니다. 결국 손빈아의 비밀은 남들보다 더 많이 연습했기 때문이 아니라 음악을 받아들이는 방식 자체가 다르다는 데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차이가 조영수의 그 한마디를 현실로 만든 핵심이었습니다. 조영수의 발언이 공개된 이후 손빈아를 바라보는 시선은 눈에 띄게 달라졌습니다. 이전까지는 가능성 있는 신인이라는 평가가 주를 이뤘다면 그 이후부터는 이미 기준을 바꿔놓은 존재라는 인식이 빠르게 확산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음악 관계자들 사이에서는 그 표현이 갖는 무게가 크게 받아들여졌습니다. 단순한 팬들의 반응이나 화제성이 아니라 현장을 오래 지켜본 사람이 남긴 판단이었기 때문입니다. 온라인에서는 과장 아니냐라는 의문도 잠시 제기됐지만 곧바로 이어진 무대와 작업 결과가 그 의문을 하나씩 지워나갔습니다.
손빈아의 노래에서는 설명이 필요 없는 설득력이 반복적으로 확인됐습니다. 일부 평론가들은 손빈아의 사례를 두고 최근 음악 시장에서 보기 드문 유형이라고 평가합니다. 기교나 이미지보다 곡의 구조와 흐름을 중심에 두는 접근 방식이 점점 사라지고 있는 상황에서 그의 존재는 오히려 낯설게 느껴질 정도였습니다. 대중의 반응 역시 흥미로운 방향으로 흘러갔습니다. 많은 청취자들은 전문적인 용어나 분석 없이도 그의 노래를 들으면 왜 편안한지, 왜 몰입하게 되는지를 직관적으로 느낀다고 말합니다. 이 과정에서 손빈아는 화제성에 기대지 않았고 스스로를 과시하는 발언이나 행동도 극도로 자제했습니다. 그 대신 결과로 말하는 태도를 유지했고 이는 오히려 신뢰를 더욱 단단하게 만들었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조영수의 그 한마디는 하나의 상징처럼 자리 잡았습니다. 손빈아를 설명할 때 반복적으로 인용되는 문장이 되었고 동시에 그에게 따라붙는 기대치 역시 자연스럽게 높아졌습니다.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이 기대는 부담으로 작용하기보다 기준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손빈아는 그 기준에 맞춰 자신을 증명해야 하는 위치에 서게 되었고 지금까지의 흐름은 그가 그 무게를 감당할 준비가 되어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결국 이 반응의 흐름은 하나의 결론으로 모입니다. 손빈아를 향한 평가는 더 이상 가능성에 대한 것이 아니라 이미 드러난 능력에 대한 확인 단계로 넘어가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제 모든 조각이 맞춰졌습니다. 조영수의 한마디는 우연한 감탄이 아니었고 손빈아의 반응 역시 일시적인 현상이 아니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천재라는 단어를 다시 생각하게 만드는 하나의 사례로 완성됩니다. 보통 우리는 천재를 결과로 판단합니다. 압도적인 성과나 눈에 띄는 성공을 통해서 말입니다. 하지만 손빈아의 경우 그의 특별함은 결과보다 과정에서 먼저 드러났습니다. 그는 노래를 잘 부르기 이전에 노래를 이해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기술은 그 다음이었고 표현은 마지막이었습니다. 이 순서가 흔들리지 않았다는 점이 그를 독보적인 존재로 만들었습니다. 조영수가 말한 악보보다 빠르다는 표현은 결국 시간을 앞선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그것은 사고의 순서가 다르다는 뜻이고 음악을 대하는 관점 자체가 다르다는 선언에 가깝습니다. 손빈아는 누구보다 빠르게 도착하는 사람이 아니라 처음부터 엉뚱한 길로 가지 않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그의 움직임에는 조급함이 없었고 선택에는 망설임이 적었습니다. 이 점은 앞으로의 행보를 더욱 주목하게 만듭니다. 유행이 빠르게 바뀌고 소비 속도가 점점 빨라지는 음악 시장에서 손빈아와 같은 유형의 음악가는 오히려 시간이 지날수록 더 강해질 가능성을 지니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가 어떤 장르를 선택하든 어떤 무대에 서든 본질을 놓치지 않는다면 그의 음악은 쉽게 퇴색되지 않을 것입니다. 이는 단기적인 화제성과는 전혀 다른 차원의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손빈아의 현재는 이미 충분히 인상적이지만 더 중요한 것은 그가 어디까지 갈 수 있는가가 아니라 어떤 기준을 만들어갈 것인가 라는 질문입니다. 조영수의 한마디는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이제 그 문장을 증명해야 할 시간은 손빈아 자신의 음악으로 채워질 것입니다. 그리고 그 과정은 많은 이들에게 천재라는 단어의 의미를 다시 묻게 만들 것입니다. 손빈아의 음악적 여정은 단순히 개인의 재능을 넘어서 현대 음악 산업의 구조와 흐름을 이해하는 데서 더 큰 의미를 지닙니다. 그는 기교와 이미지 중심의 시장 속에서 흔들리지 않고 본질을 우선하는 접근을 지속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 관찰 포인트는 그의 연습 방식입니다. 많은 가수들이 반복과 모방을 통해 완성도를 높이는 반면 손빈아는 이해와 분석을 통해 단숨에 곡의 구조와 감정선을 파악합니다. 이는 단순한 빠른 습득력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직관적 이해 능력입니다. 이 직관력은 어린 시절부터 형성되었습니다. 공식 자료에 따르면 손빈아는 아주 어린 나이부터 악보와 음표에 대한 이해가 남달랐고 단순한 모방학습보다 구조적 분석을 선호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그는 자연스럽게 곡의 전반적인 흐름과 감정 변화를 예측하고 자신의 해석을 구축했습니다. 조영수가 언급한 악보보다 빠르다라는 평가는 바로 이 지점에서 나온 것입니다. 손빈아가 악보를 읽기 전에 이미 곡의 본질을 이해하고 있다는 의미였고, 이는 단순한 기술이나 재능을 넘어서 음악적 사고방식 자체가 다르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두 번째 포인트는 현장에서의 실전 능력입니다. 녹음이나 라이브 공연에서 손빈아는 곡의 전개와 클라이맥스를 정확히 파악하고 자신만의 호흡과 표현을 추가합니다. 이는 작업 현장의 생산성을 높이고 팀 내 다른 음악가들에게도 안정감을 제공합니다. 여기서 주목할 점은 손빈아는 자신의 능력을 과시하거나 화려한 기술로 관객을 압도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는 곡이 요구하는 바에 충실하며 불필요한 장식이나 과도한 연출을 피합니다. 이러한 태도는 전문 음악가로서의 신뢰를 높이는 동시에 그의 천재성을 더욱 부각시킵니다. 세 번째 포인트는 사회적 영향력입니다. 손빈아의 독특한 능력은 단순히 음악적 평가에 그치지 않고 팬과 대중 그리고 음악 관계자들에게 새로운 기준을 제시합니다. 사람들은 그의 무대와 녹음을 통해 천재성의 기준이 무엇인지 다시 생각하게 되며 이는 곧 음악적 담론의 변화를 불러옵니다. 또한 손빈아는 미디어와 SNS를 통해 과도하게 자신을 드러내지 않음으로써 대중의 관심이 단순한 유행이나 이미지가 아닌 그의 음악과 실제 능력에 집중되도록 합니다. 이는 현대 엔터테인먼트 산업에서 매우 드문 사례이며 그의 영향력의 지속 가능성을 높이는 요소로 작용합니다. 네 번째 포인트는 조영수와의 관계입니다. 조영수는 다수의 히트곡과 유명 가수들을 배출한 경험 많은 프로듀서로 그의 평가는 업계에서 매우 신뢰받습니다. 따라서 악보보다 빠르다라는 발언은 단순한 찬사가 아니라 수십 년간의 경험과 전문성을 기반으로 한 정확한 관찰입니다.
이 발언 이후 손빈아에 대한 기대치와 주목도는 폭발적으로 증가했습니다. 음악 관계자들은 그를 단순한 신인이 아닌 이미 자신만의 기준을 가진 예술가로 인식하기 시작했고, 이는 그의 향후 행보와 프로젝트 선택에 중요한 기준이 되었습니다. 다섯 번째 포인트는 교육적 의미입니다. 손빈아의 접근 방식은 후배 음악가들에게 하나의 모델이 될 수 있습니다. 단순한 연습량이나 모방보다는 곡의 구조와 감정을 먼저 이해하고 분석하는 방법이 현대 음악 교육에 새로운 시사점을 제공합니다. 이는 앞으로 음악 학습과 훈련 방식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포인트는 장기적 전망입니다. 손빈아의 능력은 단기적인 성과를 넘어서 장기적 음악 활동과 영향력 확대에 긍정적으로 작용할 것입니다. 그는 트렌드에 휘둘리지 않고 곡의 본질을 이해하는 능력을 바탕으로 다양한 장르와 협업에서도 높은 수준의 결과물을 낼 수 있습니다. 이는 그의 경력 지속 가능성을 높이는 결정적 요소입니다. 일곱 번째 포인트는 대중과 평론가의 반응입니다. 초기에는 과장된 평가라는 반응도 있었으나 반복되는 공연과 녹음을 통해 그의 능력은 확인되었습니다. 이제는 팬과 평론가 모두가 그의 음악적 판단력과 직관적 이해를 인정하며 이는 곧 손빈아의 브랜드 가치와 신뢰도를 높이는 결과로 이어집니다. 여덟 번째 포인트는 창작과 해석 능력의 결합입니다. 손빈아는 단순히 곡을 재현하는 데 그치지 않고 곡이 요구하는 감정과 메시지를 자신의 해석으로 재구성합니다. 이는 관객에게 새로운 경험을 제공하며 곡 자체의 가치도 높이는 역할을 합니다. 그의 창작적 사고는 곡을 분석하는 능력과 맞물려 예기치 않은 아이디어를 구현하는 데도 강점을 보입니다. 예를 들어 후렴에서의 멜로디 변주나 감정 전달의 디테일은 단순한 반복 연습으로 얻어진 것이 아니라 그의 직관적 이해와 분석적 사고에서 비롯된 결과입니다. 아홉 번째 포인트는 협업 능력입니다. 손빈아는 자신의 재능을 과시하지 않고 팀과 조화를 이루는 방식을 택합니다. 이는 제작진과 다른 연주자들에게 신뢰를 제공하고 현장의 긴장을 최소화하며 효율적인 작업을 가능하게 합니다. 또한 그의 음악적 판단이 다른 사람들에게도 긍정적 영향을 미칩니다. 열 번째 포인트는 지속적인 성장 가능성입니다. 손빈아는 현재 이미 뛰어난 능력을 보이고 있지만 그의 학습 태도와 음악에 대한 접근 방식은 앞으로도 꾸준한 성장을 가능하게 합니다. 새로운 장르와 도전 과제에도 빠르게 적응하며 기존의 음악적 경계를 확장할 수 있습니다. 11번째 포인트는 사회적 의미입니다. 손빈아의 사례는 단순한 개인적 성공을 넘어서 현대 음악계에서 천재성을 어떻게 정의하고 평가해야 하는지에 대한 기준을 제시합니다. 그의 존재는 음악 교육, 평가, 그리고 산업 전반에 걸쳐 영향력을 미칠 수 있습니다. 12번째 포인트는 심리적 안정성과 자기관리입니다. 손빈아는 높은 기대와 주목 속에서도 과도한 부담을 드러내지 않고 자신만의 방식으로 감정과 에너지를 관리합니다.
이는 그의 음악적 일관성을 유지하고 장기적 경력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13번째 포인트는 대중과 팬과의 관계입니다. 손빈아는 소통의 방식에서 신중하며 지나친 화제성이나 논란에 휘둘리지 않습니다. 대신 음악 자체를 중심으로 팬들과 소통하며 이를 통해 신뢰와 충성도를 쌓아갑니다. 이는 현대 엔터테인먼트 환경에서 매우 가치 있는 전략입니다. 14번째 포인트는 미래 예측입니다. 그의 능력과 접근 방식은 앞으로의 음악 시장에서 더욱 돋보일 가능성이 큽니다. 그는 트렌드에 단순히 따르지 않고 자신만의 기준과 판단으로 음악을 해석하고 표현하기 때문에 향후 다양한 프로젝트와 협업에서도 중심적인 역할을 수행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손빈아의 사례는 단순히 한 명의 천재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음악과 창작, 이해와 직관, 개인의 능력과 사회적 영향력이 어떻게 결합되는지를 보여주는 사례로 남습니다. 그의 여정은 앞으로도 많은 음악가와 청취자들에게 영감을 줄 것이며 천재성의 정의와 의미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만들 것입니다. 이로써 손빈아와 조영수의 이야기를 통한 천재의 비밀, 악보보다 빠른 이해와 직관, 그리고 음악적 사고의 차이를 깊이 있게 분석하는 파트가 마무리됩니다. 이 확장 분석은 단순한 찬사를 넘어 현대 음악 산업과 예술적 기준을 재고하게 하는 중요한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